차렷 경례. 네, 오늘은 낙법을 배워볼 건데 전방 낙법, 후방 낙법, 그리고 측방 낙법, 회전 낙법까지 네 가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먼저 스트레칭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깍지 끼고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안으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바로 이어서 낙법을 배워볼 건데요. 네, 이제 앞으로 넘어졌을 때, 네, 이제 전방으로 떨어졌을 때 그냥 무릎이나 뭐 다치지 않게 힘을 분산시켜서 네, 쭉 앞으로 넘어졌을 때 안전하게 네, 할 수 있는 낙법을 배워볼 건데, 네, 일단은 너무 바닥이 딱딱하거나 이러면 좀 위험성이 있으니까 뭐 안전하게 뭐 말랑말랑한 매트 위에나 아니면 뭐 이불을 좀 두껍게 깔아놓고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가볍게 무릎을 대고 연습을 먼저 해볼 건데요. 네, 이 상태에서 손은 네, 얼굴 앞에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 상태로 그대로 앞으로 숙여서 낙법을 할 건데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배가 땅으로 닿지 않게, 고개가 들리지 않게 고개는 옆으로 돌려주시고요. 배는 이렇게 안으로 말아줘서 네, 배 쪽이, 몸 쪽이 땅에 닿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얼굴도 밑에를 보게 되면 네, 중력으로 인해서 네, 코가, 코나 이, 뭐 이나 뭐 다 다칠 수 있으니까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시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처음에 시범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네, 여기서 배를 딱 힘을 주고 네, 땅에 닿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네, 여기서 배에 힘을 빼버리면 땅에 닿기 때문에 땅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힘을 주면 됩니다. 바로 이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네, 좋습니다. 네, 뭐 서서 넘어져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하면 되는데, 네, 서서 하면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무릎 앉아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후방 낙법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자리에 앉아서 이번엔 뒤로 넘어졌을 때 낙법을 하는 건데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주시고요. 네, 뒤로 넘어졌을 때 마찬가지로 네, 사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머리이기 때문에 네, 머리가 땅에 닿지 않도록 네, 최대한 자기 배꼽을 쳐다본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시면 되고요. 네, 손은 자연스럽게 네, 사십오 도 밑으로 양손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누워서 고개 당겨주시고 손을 사십오 도 방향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네, 하나, 좋습니다. 한 번 더, 둘, 네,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엉덩이를 들고 조금 약간 점프를 뛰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둘. 네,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네, 머리가 뒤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옆으로 떨어졌을 때 하는 측방 낙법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네, 이제 배우기 쉽도록 가볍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과 두 팔을 위로 들어 올린 다음에 똑같이 고개는 자기 배꼽을 봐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이 상태에서 힘을 빼고 옆으로, 네, 옆으로 쳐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깨, 이제 팔로, 다리로 이렇게 힘을 분산시켜 줌으로써 네, 조금 더 안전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하나, 네, 들고 반대쪽으로 둘, 네, 다시 들고 반대쪽으로 한 번 더, 하나, 네, 둘, 네, 좋습니다. 이번 일어나서 네. 이번에는 회전 낙법을 할 건데요. 한 바퀴 굴러서 똑같이 이제 측방 낙법으로 떨어지는 걸 배워볼 건데, 네, 어디서나 이제 구를 수 있을 때 그냥 굴러서 넘어지는 것보다 한 바퀴 굴러서 네, 힘을 어깨와 다리로 분산시켜서 네, 조금 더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도록 회전 낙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오른발을 앞에다 두시고요. 손은 자연스럽게 오른손이 앞으로 네, 지나면서 네, 오른손이 땅을 지나서 이쪽 바깥 라인으로 어깨를 타고 들어가서 어깨, 허리, 그리고 이제 다리로 떨어지면서 마지막 측방낙법 자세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머리가 땅에 닿는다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사십오 도로 사선으로 향해서 그대로 굴러주신 후 네, 측방낙법 똑같이 머리를 당겨서 네, 배꼽 쪽으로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네, 바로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하나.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둘. 네, 좋습니다. 반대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왼발을 앞에 두고 왼손을 앞에 두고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주의할 점은 고개를 계속해서 자기 배꼽을 봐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둘. 네, 좋습니다. 네, 일어서서. 이게 잘 되면 이제 나중에 점프를 뛰어서도 낙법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위험하기 때문에 시범으로만 한 번만 딱 보여드리고 따라하는 거는 조금 네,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점프를 해서 위로 네, 이런 식으로 네, 가볍게 한번 하면 됩니다. 네, 너무 어렵기 때문에 네, 많은 연습을 하고 안전하게 연습을 한 뒤에 네, 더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